보일러를 깜빡하고 그냥 켜두고 돌렸는데 집에 돌아왔더니 40도 가까이 온도가 올라와가지고 아이고 덥네요. 패시브 하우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할 때 많이 비교하는 것들이 이제 보온병과 커피포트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많이 비교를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온병은 전기를 공급하지 않아도 자체적으로 계속 따뜻한 것들을 유지하죠. 근데 커피포트는 화석연료로 생산된 전기를 계속 공급해줘야지만이 저렇게 이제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걸로 찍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패시브 건축물 같은 경우에는 보온병처럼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기 때문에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거고, 나머지 건물들은 안에서 밖으로 열이 막 빠져나가기 때문에 벌겋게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독일에서 이야기하는 1.5리터의 수준의 패시브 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난방, 고단열, 고기밀, 고성능 창호, 열교환 환기장치, 그다음 열기 없는 디테일 이런 것들과 포함해서 결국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 안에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일러를 하나도 설치하지 않고 그냥 열교환 환기장치를 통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에 이렇게 전기 코일 같은 걸 설치해서 52도까지만 가열합니다. 그게 52도 넘어가면 여러분들 뭐 사무실에서 난방기계 틀면 먼지 타는 냄새 같은 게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 안 나게 살짝 가열했을 때 내부의 사람과 조명이나 기계에서 발생되는 내부 발열량, 그 다음에 창호를 통해서 들어온 일사에너지만으로도 여기에 온도를 한겨울에 20도씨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을 이제 독일에서는 패시브 하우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터라고 하는 단위가 생소하실 텐데, 이 리터라는 거는 건물의 전체 면적이 있다고 하면 여기 1제곱미터 단위 면적당 1년 동안 실내 온도를 20도씨로 유지하는 데 필요한 난방유의 양을 리터로 환산했을 때, 그래서 아, 이 집은 1.5리터 하우스다, 이 집은 5리터 하우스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 거기에 난방하는 데 등유가 그만큼 드는구나 라고 이제 그냥 판단하기 쉽게 그 숫자로 만들어 놓은 거고, 2020년 10월 기준으로 이제 난방용 등유를 한 1,600원 정도까지 올랐더라고요. 150리터를 100평, 30평 주택이면 150리터, 그러니까 한 드럼이 200리터라고 보면 한 드럼도 안 써도 이제 난방만 사용한다면 1년 동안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집입니다. 그래서 독일에서는 1991년에 이렇게 처음으로 패시브하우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만들어서 실제적으로 가동을 해보고, 그래서 1994년에 이제 본격적인 테스트를 했을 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난방을 가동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20도씨로 거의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외부에서 햇살이 좋은 날들은 이렇게 온도가 쭉쭉 올라가서 항상 따뜻하게 유지되는 것들을 실험적으로 증명이 되면서 이제 유럽에서부터 쭉쭉쭉 이렇게 보급되기 시작했던 그런 겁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나라에 이 패시브 하우스 기술이 도입됐을 때 그대로 들어오는 게 맞냐라는 것들은 이제 고민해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초창기에는 들어왔을 때 당연히 독일에서 이렇게 이렇게 기준들을 만들고 했으니까 그대로 따라 했어요. 그랬더니 지금 1차적으로 나왔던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overheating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 건물 자체가 보온병처럼 워낙 따뜻하게 단열이 잘 되다 보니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독일의 패시브 하우스는 보일러가 없어도 되는 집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문화상 바닥에 보일러가 없이는 안 돼요. 일단 보일러를 다 깔고 시작한다고요. 근데 보일러를 깔고 이렇게 난방을 하다 보니까 거의 하루 동안에 보일러 거의 돌아가지 않는데 가장 온도가 내려갔던 새벽에 보일러가 딱 돌아요. 그러면 우리나라 보일러는 보일러에 공급되는 온수의 온도가 50도에서 60도 가까이 돼버려요. 그러면 그 50도에서 60도 되는 온도가 바닥에 쭉 돌면서 방통 몰탈에다가 축적이 돼서 그게 이렇게 발산되면서 집 따뜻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새벽 6시나 7시쯤에 얘가 보일러 돌면서 축적돼가지고 발산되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제 해가 뜨는 거죠. 해가 뜨면서 여기 외부에 있는 일사에너지까지 들어오니까 한겨울에 집안의 온도가 30도가 넘게 되는 overheating 문제들이 발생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막 문 열어가지고 식히고 뭐 이런 것들도 이제 발생됐고, 이거는 제가 친하게 지내는 정모 대표님 <laughs> 집이 이제 패시브 하우스 거의 1.5리터 수준인데, 지금 그 페이스북에 본인이 이렇게 올리신 것도 제가 캡처해서 한 건데, 이게 지금 여기 보면 보일러를 깜빡하고 그냥 켜두고 돌렸는데 집에 돌아왔더니 뭐 40도 가까이 온도가 올라와가지고 문 열고 환기를 시켰는데 중간중간에 환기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4일이 지나도 지금 집이 29도다 이러면서 아이고 덥네요 이렇게 하면서도 이제 패시브하우스 좋다는 거를 이제 본인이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 정도까지는 필요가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국에서 패시브하우스를 이제 고려할 때는 한국의 특성상 이런 바닥 난방하는 보일러, 그 다음에 유럽보다 일사에너지가 우리 남측 창호를 통해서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들어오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우리 식습관 때문에 생기는 수증기가 많이 생기는 것들 때문에 생기는 곰팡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여름의 제습 문제, 그 다음에 우리 큰 일교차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건축적 장치들을 좀 더 우리 기후에 맞게 하는 게 좋지 않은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독일은 왜 패시브하우스를 연구했나? 그냥 패시브하우스를 연구한 게 걔네들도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연구한 게 아니에요. 그냥 2차 세계대전 다 끝나고 건물 다 무너지고 나서 새로 뭐 다 복구해가지고 지어야 되는데 이왕 새로 짓는 거 제대로 지어보자. 그러면 예전에 문제가 됐었던 결로나 곰팡이라든지 덥거나 춥거나 이런 것들, 그런 거 해결하면서 뭔가 다시 복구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보면 그런 패시브하우스 기술 같은 것들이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보니 열도 잘 안 빠지고 해서 에너지도 줄더라. 그러니까 우선순위에서 에너지가 먼저 줄이기 위해서 패시브하우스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요. 내부에 사는 사람들이 건강하고 쾌적하게 사는 어떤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패시브하우스라고 하는 것들이 에너지를 절감시키면서 이제 구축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뭐 주택은 아닙니다. 왼쪽에 있는 게 주택은 아니고 그냥 상업시설이라서 되게 화려한 이미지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왼쪽에 있는 어떤 주택이라고 치고 오른쪽에 있는 정말 창고 같은 주택이 두 개가 있는데, 열화상 카메라로 찍어보면 왼쪽에는 열이 저렇게 많이 새 나가고 오른쪽에는 열이 새 나가지 않으면서 저렇게 파란색으로 보이는 그런 주택이 있다. 근데 이게 어떤 게 좋은 집이다 라고 이게 시원하게 저는 제가 살 집이면 이게 좋아요 라고 말하지만 사람마다 가치 판단 기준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을 했으면 좋겠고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꼭 패시브 하우스가 아니더라도 건물을 설계하시거나 계획하실 때 건물의 형태에 대해서 요 정보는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지금 건물의 형태와 이런 거에 따라서 에너지 손실과 공사비의 증가폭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납니다. 우리는 다 지금 보시면 저 사각형이 가로 10m, 세로 10m라고 보면 100제곱미터, 약 30평입니다. 주택으로 따지면. 그럼 바닥 면적은 다 똑같아요. 쟤도 30평, 제 오른쪽에 있는데도 30평 주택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형태가 점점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짙은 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추가적으로 늘어나는 벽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약 30%의 외벽이 늘어나요. 그러면 30%의 외벽이 늘어난다는 것 자체는 뭐냐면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똑같은 단열재로 다 감싼다고 하더라도 외기와 만나는 부분이 30%가 늘어났기 때문에 열 손실이 그만큼 30% 그냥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일단 에너지적으로 적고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는 똑같은 평당 공사비를 뭐 700, 800 뭐 해가지고 지었어요. 저쪽 왼쪽에도 700만 원, 오른쪽에도 700만 원이라고 한다면 벽이 30% 늘어났으니까 골조 치는데 또 30% 돈 더 들어가죠. 외부 마감재 30% 더 들어가죠. 내부 마감재도 30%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 왼쪽으로 이렇게 지으면 아, 창호를 좀 더 좋은 걸 쓰고, 뭐 열교환 환기는 좀 좋은 거 쓰고, 뭐 이렇게 단열재 좀 더 두껍게 하고, 그렇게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생겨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똑같은 평당 공사비라고 한다면 제일 오른쪽으로 가시면 그럴 여력이 없습니다. 건물을 짓는데 <laughs> 골조하고 이런 걸 먼저 고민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건물 전체적인 수준은 어떻게 보면, 아니, 그러니까 성능적인 수준은 어떻게 보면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고민하실 때부터 아, 무조건 박스로 가야 된다, 이건 절대 아닙니다. 절대로 아닌데 내가 어떻게 선택을 하면 거기에 따른 이런 상황들이 같이 따라온다는 것들을 인지하시고 선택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꼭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 환기 부분은 이 왜 열교환 환기장치가 필요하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잠깐만 설명드리자면, 결국에는 창을 열어서 환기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외부의 공기가 깨끗하면 왜 그냥 창 열어서 환기하면 되는데, 요 밑에 있는 이런 조건들 때문에 창을 열었을 때 들어오는 바람의 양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숨쉬기 위해서 아니면 신선한 공기를 위해서 뭔가 충분한 공기가 들어가고 나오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하나는 지금처럼 겨울이나 여름에 냉방이나 난방을 할 때는 창을 열어놓고 지낼 수 없죠. 그럼 계속 이렇게 차가운 바람, 뜨거운 바람이 들어올 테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우리가 환기, 의도해서 내가 숨쉬고 깨끗한 공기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하는 것들은 적극적으로 확보하고, 최대한 의도하지 않은 공기의 흐름, 누기, 그냥 집에 생각해보면 틈새가 많거든요. 거기서 틈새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것들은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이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단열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건물에서는 열이 빠져나가는 구멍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을 열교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영어로는 히트 브릿지, 열이 지나가는 다리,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단열 건물에 이렇게 슬라브를 통해서 빠져나가는 거, 기초 측면, 그 다음에 이런 발코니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난간이나 파라펫 있는 부분들로 이렇게 열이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저에너지 건축물, 그 다음에 패시브하우스, 결로 곰팡이 없는 집을 지으시려면 내단열 건물이 아니라 단열재가 외부에 있는 외단열 건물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단열재가 끊기면서 여기로 열이 빠져나가지 않고, 여기서 열이 빠져나가면서 표면 온도가 떨어지니까 여기에 결로나 곰팡이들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외단열로 하게 되면 여기에 있는 온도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면서 결로나 곰팡이에서도 훨씬 안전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콘크리트나 이런 골조 자체도 외부의 온도 변화라든지 비나 이런 악천후에서도 다 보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의 수명도 훨씬 오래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아파트들은 열화상 카메라로 찍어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슬라브라든지 내부에 있는 벽체들이 관통하는 부분에 단열재 끊겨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벌겋게 보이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너지뿐만이 아니라 내단열 건물에서는 이런 결로라든지 곰팡이를 피할 수가 없는데, 실내 온도가 20도씨고 지금처럼 외부 온도가 마이너스 10도 정도가 되면 내부에 있는 습기가 이 단열재의 틈으로 들어가서 뒷부분에서 결로가 이렇게 생깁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께서 살고 계신 아파트들을 리모델링 할 기회가 있으시면 뜯어보면 지금 단열재 뒤편으로 이렇게 주룩주룩 물이 흐르고 검은색 곰팡이들이 천지가 되어 있는 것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벽지에 곰팡이가 조금 나온 것들은 아무리 거기에 닦아봤자 그거는 보이는 것들에 대한 임시방편일 뿐이고, 결국 원인인 저 뒤쪽에 있는 이런 곰팡이들은 해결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애들 중에서 뭐 비염이라든지 아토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 중에서도 저는 이런 집에 있는 이런 곰팡이들이 좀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창호는 기본적으로 뭐 좀 쾌적한 집을 지으시기를 원하시면 일단은 뭐 시스템 창호를 사용하시는 걸 저희가 권하고 있고요. 이게 시스템 창호가 일반적인 슬라이딩 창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레일 위에 그냥 바퀴가 있으면서 드르륵 드르륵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틈으로 이렇게 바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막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근데 시스템 창호는 딱 닫아서 딱 제끼면 하드웨어가 압착시켜주면서 거의 이제 바람이 새지 않도록 해주는 거고요. 여름철에 시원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이제 일사를 막아줄 수 있는 차양이 필요한데, 옛날에 한옥에서는 저렇게 처마가 드리워 가지고 여름철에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주고 겨울철에는 태양의 고도가 낮아서 방까지 햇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줬었는데, 우리는 지금 현대 건축으로 오면서 그런 것들이 다 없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여름철에 발코니 확장이 되면서, 예전에 그나마 아파트에서는 발코니 확장이 없을 때는 발코니들이 다 이렇게 그늘 같은 것들을 만들어줄 수 있었는데, 발코니 확장한 곳에서 살다 보니까 유리를 통해서 들어왔던 이런 태양 에너지들이 아무리 커튼을 쳐놔도 얘가 밖으로 다 튕겨나가지 않습니다. 결국엔 눈이 부신 거는 막아줄 수 있지만 이게 열로 변하면서 따뜻한 공기가 돼가지고 안쪽을 덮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름철에 시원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외부에서 이렇게 태양 에너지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비닐하우스가 겨울에 따뜻한 이유가 지금 태양 에너지가 단파로 쭉 들어와 가지고 여기 있는 비닐을 통과한 다음에 열로 변하고 난 다음에는 장파로 변하면서 얘가 튕겨나가지 못하고 안에 갇혀있기 때문에 비닐하우스 따뜻한 거거든요. 그런 거와 똑같이 여기서도 건물에서도 유리를 통해서 들어온 것들이 열로 변해서 나가지 못하고 하기 때문에 무조건 외부에서 막아주는 이번 전동 블라인드가 됐든 아니면 뭐 처마가 됐든 차양이 됐든 어닝이 됐든 무조건 외부에서 일사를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을 이제 설치를 해주시면 좀 더 쾌적하고 이제 그런 좋은 조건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패시브하우스를 지어야 되느냐? 건강하고 쾌적한 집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요소는 고단열, 고기밀, 고성능 창호, 열교환기 장치, 그 다음에 열기 없는 디테일, 그 다음에 적절한 차양까지 이 6가지 요소들이 있구나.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필요에 따라 적절하게 뭐 예산을 투입하거나 해서 그런 것들을 구현해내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